어디 있는 거야?
이은지의 남자들.
지금 꾸리고 있어. 뭘 가정을?
아, 계단에서 했어. 코빅 계단에서.
계단에서?
또 담배 피게?
안 피지. 이거 끊으려고 하는 거야.
너무 잡으려 하면 안 돼.
잠깐. 눈치챘어요.
아이고.
나 전 세계에서 창호가 제일 웃기고.
맞지? 아이 참. 같이 방송하니까 이게 얼마나 영광이야.
밥을 파! 밥을 파!
네가 뭔데? 이런 식으로 해라.
아! 어래 다 한다!
명품만 사 입는다는 얘기를 하던데.
NCR가 착착 감기더만. 이거 봐, 이거 봐. 대형 프로그램이잖아.
I'm a hunting girl, we are hunting, yeah.
혼자 나가지 않고 싶습니다.
그리고 같이.
다시 와, 입에다 해.
좀 좋아해 주면 안 되나? 좀 가리겠습니다.
자기야, 나 임신했어.
그게 뭔 개소리야.
미쳤나봐!
진짜 아픈가 봐.
할게.
진짜.